각성 꽂아주면서 얼으면 지금! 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캐릭터를 리뷰해 볼 거냐면요, 바로 오늘 요번 업데이트에서 가장 떡상한, 정말 개버러지였다가 정말로 이제 쓸모가 있어진 극딜형, 그걸도 뛸 수 있는 헐크 아마데우스조 에이전트 오브 아틀라스 유니폼을 리뷰해 볼까 합니다. 업데이트가 되면서 아마데우스조가 정말 슬림해진 모습이었는데 그만큼 엄청나게 버프를 받고 나온 아마데우스 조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헐크 아마데우스조 70레벨 각성, 거기에다가 새로운 유니폼을 입고 리뷰해볼까 합니다. 오늘 리뷰를 도와주신 시크릿 SA 연합의 시크릿 마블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게 시크릿 마블님의 아마데우스조 각성 스펙이에요. 쿨감, 방무, 치명타율, 공격속도, 회피율까지 전부 다 맞춰주신 모습 정말 어메이징합니다. 거기에다 물공은 29,000 정도고요. 전체 랭킹 11위 지렸다. 거기에다 영웅장비 25강 풀강의 우루도 전부 다 신화로 맞춰주신 상태고, 스킬은 전부 다 풀강, 이소 세트, 분노와 헐크의 힘 세트 효과 11단계 적용 중입니다. 거기에 특수장비는 분노의 CTP를 줬어요. 원래 아마데우스조 같은 경우엔 그냥 고기 덩어리, 고기 방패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요번에 유니폼과 각성을 찍으면 그걸도 돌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극딜을 뽑아내기 위한 분노의 CTP를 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거기에 유니폼은 신화예요. 그리고 요번에 아마데우스가 전체적으로 바뀌긴 했지만 패시브 효과라든지 리더 효과는 별로 바뀐 게 없습니다. 거기에 따로 리더랑 패시브 보시고 싶으신 분들 여기다 카드를 띄워놓겠습니다. 여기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유니폼 변경점과 스킬 변화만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유니폼 착용 효과가 변했습니다. 일단 치명타 공격 시 100% 확률로 치명타 데미지가 50% 상승하고, 여덟 번째 천재 스킬의 효과 변경. 요거가 좀 독특합니다. 기존에는 슈퍼아머와 모든 방어력 상승, 정말 떡상이 된 그런 모습인데 정말 딜적으로 굉장히 괜찮아졌죠. 치명타 공격이 맞으면 100% 확률로 치명타 데미지가 50% 상승, 한마디로 극딜이 가능한 그런 효과로 바뀌었고, 패시브 효과가 이제는 무조건 치명타율, 그리고 대상 회피율 20% 확률 무시, 스킬 피해량 20% 상승, 추가 피해량 15% 상승인데, 기존에 있었던 것에서 무조건 치명타율이 붙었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분노랑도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그리고 데미지 뻥이 너무나도 좋은, 요번 유니폼이랑 너무나도 시너지가 좋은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스킬 변경점이 스킬 자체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스킬 미리 보기 통해서 어떤 스킬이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그럼 아마데우스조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1번 스킬. 오, 잠깐 논타겟인데 쳐맞는 스킬. 거의 이건 안 쓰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자, 다음 2번 스킬. 이것도 잠깐 논타겟. 1번이랑 2번은 이렇게 멀리 떨어졌을 때 붙을 때는 논타겟이라는 점, 하지만 때릴 때는 쳐맞는다는 점. 자, 다음 3번 스킬. 오, 요런 식으로 피해 무효가 되고 공격형 용포를 받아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것 때문에 거의 떡상이 가능하고 어지간한 스킬 로테이션에서 3번에 제일 먼저 써주는 그런 모습이죠. 자, 다음 4번 스킬.
오, 요것도 처맞는 스킬인데 회복이 붙어있고 굉장히 많은 데미지에다가 반각이 들어간다는 점. 그런데 요게 바로 이제 반각이 적용되는 게 아니라 끝자락 요게 꽂을 때 반각이 들어간다는 점. 그래서 요걸 끝까지 봐주시는 게 좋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5번 스킬 논타겟 스킬이고 자체 버프, 요런 식으로 굉장히 히트수가 높고 굉장히 긴 스킬 시전 시간이 있어서 굉장히 나쁘지 않은 효율을 보여준다라는 생각이 일단 듭니다. 자, 다음 각성 스킬 보도록 하죠. 각성 스킬. 요런 식으로 나오면서 오, target impact rate 100%, 웨이브 나와주고 파워웨이브, 여침 소환, 꽝. 요런 건데 히트수가 굉장히 짱짱합니다. 그래서 나쁘지 않은 스킬 효율을 보여주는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각성 스킬을 보게 되면은 오한 피해에다 기절, 동결, 그리고 반각까지 최대 마이너스 60%까지 중첩이 되고요. 치명타 피해율, 대상 회피율 70% 무시, 무적 10초, 모든 상태 이상 제거, 1회 피해량 70% 상승. 요런 식으로 정말 굉장히 많은 옵션을 갖고 있는 각성 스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거에 정말 최적화되어 있는 PVE 캐릭터는 손색이 없을 정도로 개떡상한 그런 모습이에요. 그럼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는 3번 쓰자마자 바로 4번을 이렇게 쓰면은 용포가 안 터집니다. 이게 좀 불편해요. 아마데우스 조 같은 경우에 용포가 바로 3번 캔슬한다고 해서 들어가지가 않고 0.5초에서 1초 정도? 이런 식으로 뿅! 이런 식으로 약 0.5초에서 1초 정도의 간격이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불편합니다. 용포 뜰 때까지는 기다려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3번 쓰고 용포가 뜨면 4번으로 연계, 끝까지 봐주고 반각 들어가고 나서 5번. 요런 스킬 순서의 메커니즘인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땐 요렇게 되면은 솔직히 4번에 대갑이 맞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5번이 거의 이제 주력 대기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만약이라도 본인이 대갑으로 PVE를 즐기고 싶으시다는 분은 4번보다는 3번하고 5번으로 대갑을 맞춰주시고 끝나면 다시 3번, 4번 이런 식으로 연계해 주시기 좋을 것 같고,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대갑 특장을 쓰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스킬 메커니즘이 굉장히 좀 대갑이랑은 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분노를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바이고, 거기에다가 각성 스킬까지 쓰게 되면 저는 3번하고 용포 보자마자 각성기를 써주고, 각성기 파워웨이브하고 얼음이 딱 걸리면 이때 4번으로 연계, 그리고 5번으로 딜을 넣어주는 요런 딜 사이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스킬이 길어서 솔직히 대감 맞추기도 힘들고 분노 주고 그냥 깡딜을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거에 따지면 분노라면 어차피 스킬 순서는 그렇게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최우선적으로 3번 스킬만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차피 분노를 들었고 각성 캐릭터이기 때문에 따로 자동 사냥은 돌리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얘는 금방 깰 거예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만 빠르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헐크 아마데우스 조로 타임라인 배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뭐 분노 들고 타임라인 배틀 도는 바보는 없지만 한번 어느 정도의 효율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상대는 실버 서퍼 3tier. 솔직히 분노 아무것도 못했죠. 뭐 아마데우스 조한테 뭐 재생도 줘보고 싶고 무적을 주지 않는 이상 타임라인 배틀에서 그렇게 효율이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일단 실버 서퍼 같이 반사 데미지가 있는 캐릭터한테 조금 힘을 못 쓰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뭔가 좀 아쉬우니까 한 번 더 해보죠. 상대는 진그레이 3tier. 과연 이것도 버틸 수 있을지. 아, 말 좀 하자! 솔직히 조금 버티기 힘든 모습을 보여줍니다. 뭐랄까요, 과거에는 고기방패였던 애가 이제 분노 들고 딜 좀 하려고 하니까 확실히 분노랑은 PVP랑 어울리지 않은 것 같고, 스킬 메커니즘도 솔직히 뭔가 빠르게 때린다기보단 1, 2번을 먼저 쓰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나중에 뭐 권능이라든지 무적을 들고 한번 리뷰해봤으면 좋겠네요.
Welcome to the world, no heroes and villains. Welcome to the war, we've only begun. So pick up your weapon and face it. There's blood on the ground, go and take it. You get one shot to make it out alive. So higher and higher you chase it. It's deep in your bones, go and take it. This is your moment, now is your time. So prove yourself and rise, rise. Make 'em remember you. Push through hell and rise, rise. They will remember you. Welcome to
저 같은 똥손도 약 410만 점 정도 나오는 걸 봤을 때 굉장히 센 느낌의 PVE를 느낄 수가 있었고, 만약에 얘가 네이머만큼의 딜량을 뽑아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이 정도 스펙으로 정말 연습 한 번도 안 하고 410만 정도 나왔다면은 천상계 분들은 한 500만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굉장히 좋은 효율의 PVE 깡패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한번 마스터 몰드 아마데우스 조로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과연 어떤 효율을 낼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딜적으로는 뭐 말할 것도 없을 것 같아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까 전에도 그거라면서도 굉장히 놀랬던 아마데우스 조입니다. 일단 치명타가 무조건 들어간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 유니폼이 너무나도 좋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자, 갑시다. 공격 커버 터뜨리고 각성.
꽝. 홀리 쉣! 좋아요. 좋아요. 엄청난 데미지. 아니, 네이머랑 비볐을 때 딜이 손색이 없습니다. 아니, 정말로 이거는 혁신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니, 뭐 했다고 네이머 루나를 찌바르는 모습? 오, 좋아요. 너무나도 강력한 모습입니다. 아니, 뭐 스펙이 높은 것도 있는데 그래도 3tier들 앞에서 당당하게 딜을 받는 모습. 오, 좀 뒤에 후반에 좀 밀린 느낌이 있습니다. 3tier 때문에. 확실히 어마무시한 것 같습니다. 정말 루나 3tier, 네이머 3tier랑 비볐을 때도 절대 밀리지 않는 극강의 데미지를 보여주는 아마데우스 조예요. 야, 진짜 떡상했어, 이 정도면. 자, 한번 아마데우스 각성으로 프록시마 미드나이트 ultimate 70단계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아니, 진짜 너무 놀래갖고 할 말을 잊을 정도인데 과연 어떨지. 각성 꽂아주면서 얼으면 지금! 아니, 70단계인데, 어? 아니, 70단계인데 이게 말이, 아니, 분량 아무리 웨폰X 처음 반각 제대로 터졌다고 해도 이게 어마무시한 딜이 들어간다는 게 너무나도 놀랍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아니, 70단계예요. 과거에 반각 메타에서도 이 정도 딜은 안 나왔단 말이야. 엄청납니다. 정말 말이 안 나올 지경이에요. 70단계 이렇게 쉽게 깰 수가 있습니까? 아니, 1분도 안 걸렸어요. 뭔가 좀 아쉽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과연 그럼 80단계 프록시마 미드나이트는 얼마 만에 깰 수 있지? 한번 보도록 하죠. 아니, 솔직히 너무 놀랬거든요? 아니, 이런 딜이 박힌다고요? 아까 전에 웨폰X 반각이 제대로 터져서 그런 딜이 나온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아, 요번엔 제대로 그렇게 들어가진 않았지만, 오, 그래요. 이 정도 딜이라도 해도 어마무시한 거거든요. 아, 용포 삑사리 났고. 오, 저는 정말 엄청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웨폰X의 이 반각이 들어가려면 굉장히 긴 논타겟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저 노바 때 리뷰 때 본 적이 있으시죠? 아니, 진짜 이거 깡딜로만 해도 80단계 잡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 웨폰X랑 너무나도 찰떡궁합인 느낌? 너무나도 긴 논타겟 시간 그리고 스킬 재현 시간이 있다 보니까 요게 웨폰X랑 굉장히 잘 어울리고, 치명타에 대한 그 버프, 그리고 무조건 치명타, 그리고 거기에 터지는 분노, 정말 연계 자체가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다시 한번 각성기 써주면서 그래서 웨폰X의 반각이 제대로 터져준다면 정화효과 때문에 금방 끝나긴 했지만, 오, 진짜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이 정도면 정말 깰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냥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정말 요번에 아마데우스조가 헐크만큼 떡상을 했다. 정말 이제 뒷방 늙은이에서 이제 제대로 슬림해진 모습으로 정말 쓸만한 캐가 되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야, 이렇게 높은 단계를 깨는 게 거의 이제 데드풀 빼곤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효율, 정말 떡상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생각이 들고, 웨폰X와 너무나도 찰떡궁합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줘서 저는 이번에 너무나도 떡상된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혹시라도 아마데우스 조를 통해서 이제 PVE적으로 덱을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은 웨폰X랑도 찰떡궁합이기 때문에 정말 키우시기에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정말로 너무나도 안정적이고 지금 3분대인데 6칸, 실수를 한 2번 했지만 6칸이에요. 정말 딜적으로는 손색이 없는 아마데우스 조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개떡상이야 진짜로. 자, 오늘은 헐크 아마데우스 조 각성과 새로운 유니폼을 리뷰해봤는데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정말 PVE적으로 정말 너무나도 강력해진, 정말 어지간한 물리 데미지에서 1tier급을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떻게 보면은 저희 퀵실버 분노보다 셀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어마무시한 떡상을 했는데요. 각성 캐릭터 랭킹에서 미스틱 다음으로 더 높아지는 그런 헐크 아마데우스 조 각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오늘 연거푸 놀랐지만 정말 이번에는 아마데우스 조가 떡상한 게 맞는 것 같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어우 야, 이제 아마데우스 봉 차오른다. 국뽕이 차오른다.